안녕하세요. 중고차 경력 24년차 중고차 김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쌍용 베리 뉴 티볼리 차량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보고 계시는 차량 1.5 가솔린 차량이고요. 2륜 구동입니다. 등급은 V1부터 있는데요. 보고 계시는 차량은 V5 모델입니다. 그만큼 옵션이 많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남성분들보다 여성분들한테 인기가 좋은 베리 뉴 티볼리 차량입니다. 또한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진주색 뻘 차량이고요. 포인트로 루프를 보시면 이렇게 블랙으로 해놨습니다. 저희가 한 건 아니고요. 전 차주분이 이렇게 해놓으신 거고요. 보기에 어떠세요? 그냥 진주색보다 지붕에 이렇게 포인트를 주니까 조금 더 멋져 보이지 않습니까? 그만큼 전 차주분께서 차에 애정을 갖고 관리하시면서 타시던 차량입니다. 또한 타 브랜드 소형 SUV 차량에 비해 금액이 못해도 200에서 300만원 더 저렴한 차량이기 때문에 부담 없는 금액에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의 무사고 차량이고요. 추가 옵션이 123만원입니다. 추가 옵션이 뭐가 들었는지 실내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외관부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부터 눈 크게 뜨시고요. 저랑 함께 외관 보시면서 혹시라도 하자거리가 있는지 같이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안개등 라이트 보시면 백화현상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앞범버 보시는 것처럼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후드 본넷 보셔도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운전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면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운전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뒷범버 보시는 것처럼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트렁크도 옆에서 보시는 것처럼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조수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 면 보셔도 찍히거나 문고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조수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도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찍히거나 문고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외관 상태 보신 것처럼 관리 잘 돼 있고요. 흠 잡을 데 없이 깨끗합니다. 다음은 실내 상태랑 가죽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천장도 깨끗하고요. 운전석 가죽 시트 상태 보시는 것처럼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트렁크 공간도 보시는 것처럼 벽면 바닥면 보셔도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요. 뒷좌석 시트 보시면 이렇게 6대4 분할 시트로 되어 있고요. 필요시에 따라 접어서 짐을 실으실 수 있습니다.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 다시 한번 보세요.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조수석 가죽 시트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실내 공간도 보신 것처럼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흠 잡을 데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실내에 들어왔고요. 키로수하고 옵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키로수부터요. 32,814km 주행했습니다. 핸들 좌측에 보시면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핸들 리모컨, 전화받기 블루투스 기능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가죽 핸들 보시는 것처럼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키는 버튼키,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처음에 말씀드린 이 차량의 추가 옵션은 9인치 내비게이션입니다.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SD카드가 없습니다. 전차주분께서 사생활 노출 때문에 빼가셨고요. 저희는 지금 카드 주문해 놓은 상태고요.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후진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를 보셨습니다. 쌍용 베리뉴 티볼리 1.5 가솔린 차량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보험 이력은 아쉽게도 두 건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성능 점검장에서 점검한 결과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판정 받은 차량입니다. 차량 스펙 알려드리겠습니다. 쌍용 벨류유 티볼리 1.5 가솔린 이륜 V5 모델입니다. 2020년 3월식 실주행거리 3만 km 주행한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또는 댓글 문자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판매가는 영상 밑에 제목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침 영상을 올리기 전에 메모리 칩이 도착을 해서요. 이렇게 정품 업그레이드 받아놨고요. 내비 잘 나옵니다.